네, 존경하는 108만 용인 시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시를 아껴주시는 언론인 여러분, 지난 한 주 편안하게 보내셨습니까? 오늘은 여러분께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게 됐습니다. 뉴스를 통해서 이미 아셨겠지만 어제 처인구청 직원 1명이 코로나19 진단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시민 여러분께 강도 높은 사회적 거리두기를 잘 지켜주십시오 하고 부탁을 드리고 있는 마당에 저희 직원이 감염되는 사태가 발생해서 정말 얼굴을 들기가 어려울 지경입니다. 다 제 불찰이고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더욱 철저히 챙기겠습니다. 그 직원은 아주 성실하게 근무했던 인원이고 또 역학조사를 통해서 보니까 아주 그래도 대처를 잘한 그런 직원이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에게 문제가 있었지만 시민 여러분께서는 지난 한 주도 강도 높은 사회적 거리두기를 잘 지켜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부활절과 부처님 오신 날이 머지 않는데도 시민 안전을 위해 종교 행사를 중단해 주신 종교계 지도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헌신적인 노력을 하고 계시는 의료진, 공직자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오늘 현재 우리 시 확진 환자는 관내 등록 57명, 관외 등록 17명 등 74명이 발생했고 이 가운데 28명이 완치돼 퇴원했습니다. 지난주만 볼 때 우리 시 코로나19 확진 환자는 5명이 발생했는데 3명은 해외 감염이고 1명은 의정부 성모병원 관련이며 저희 직원을 빼면 지역사회 감염은 없습니다. 그만큼 사회적 거리두기는 큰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다만 수도권의 지역사회 감염이 근절되지 않는 데다 해외 감염이 이어지고 있어 아직 안심할 사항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정부가 코로나19를 확실히 잡기 위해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를 2주 더 연장하기로 한 만큼 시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힘을 모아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어제 확진자로 판명된 처인구청 직원과 접촉자로 분류된 41명이 자가격리 중이며 직원 29명 모두가 검사 결과 음성으로 판명되었습니다.
또한 처인구청 모든 사무실을 완벽히 소독하고 환기를 실시해 현재 정상적인 근무를 하고 있으니 시민 여러분께서는 안심하고 처인구청을 방문해서 민원 업무를 보셔도 좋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역학조사관이 더 세부적인 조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정보는 별도로 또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108만 용인 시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언론인 여러분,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듯이 코로나19가 통제되고 있는 만큼 이제 하루라도 빨리 위축된 지역경제를 되살려야 합니다. 지역경제 활성화가 늦어지면 중소기업과 소상공인들이 무너질 수도 있고 우리 아들, 딸들을 위한 일자리 창출이 그만큼 어려워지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해 시는 경기도와 함께 지급하는 재난기본소득과 전국 최초로 초중고교생 전원에게 지급하는 돌봄지원금 신청을 내일부터 접수합니다. 우리 시가 다른 지자체보다도 빨리 지역경제 활성화에 나설 수 있게 된 것은 용인시 의회가 원포인트 임시회를 열어 용인시 재난기본소득 지급 조례를 제정하고 1,525억 원 규모의 추경 예산을 통과시켜준 덕분입니다. 이 자리를 빌려서 존경하는 이건한 시의회 의장님과 시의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9일 모든 용인 시민께 경기도 10만원, 용인시 10만원, 총 20만원씩 지급하는 재난기본소득과 관내 초, 중, 고교생 전원에게 10만원씩 지급하는 돌봄지원금 신청 접수가 시작됩니다. 먼저 재난기본소득은 지급 주체가 다르기에 신청도 따로 받을 예정이었으나 경기도와의 시스템 통합으로 한 번만 신청하면 됩니다. 지급 대상은 3월 23일 24시 이전부터 신청일까지 용인시에 주민등록이 된 분은 물론이고 어머니 태안에 있다가 신청일 전에 태어난 아기까지 포함됩니다. 재난기본소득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두 방법으로 접수하는데 용인 아이페이나 국민카드, 농협카드, BC카드 등 13개 카드 중 하나를 갖고 계신 분을 대상으로 하는 온라인 접수는 내일부터 이달 말까지 받습니다. 온라인 신청은 경기도 재난기본소득 홈페이지에서 하시면 됩니다. 용인 아이페이나 신용카드를 보유하지 않는 분들은 20일부터 7월 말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나 관내 농협은행에서 신청하시면 되는데 현장에서 선불카드를 드릴 겁니다. 참고로 오프라인 신청이 한꺼번에 몰리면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와 농협은행에 과부하가 걸릴 수 있기에 4인 가구부터 먼저 접수하고 다음에 3인 가구, 2인 가구 등의 순으로 시차를 두어 접수할 예정입니다. 온라인으로 신청했건 오프라인으로 신청했건 사용 승인 문자를 받은 다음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네, 죄송합니다. 시민 여러분께서 꼭 아셔야 할 것은 재난기본소득이 지역경제 활성화 차원에서 지급되는 만큼 사용 승인 후 3개월 내 모두 사용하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사용하지 않는 잔액은 자동 환수됩니다. 특히 오프라인으로 발급한 선불카드는 6월 말까지만 사용할 수 있으니 8월 말까지입니다. 정정하겠습니다. 8월 말까지만 사용할 수 있으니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용인 아이페이나 신용카드로 받았던 선불카드로 받았던 재난기본소득은 우리시 관내 연매출 10억 원 이하 소상인 점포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백화점이나 기업형 슈퍼마켓 등에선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세한 내용과 신청 일정 등은 우리시 홈페이지와 SNS를 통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시가 전국 최초로 초, 중, 고교생 모두에게 1인당 10만 원씩 지급하는 돌봄 지원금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돌봄 지원금은 재학 여부와 무관하게 해당 학령기 시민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2002년 2월 이전에 태어났더라도 초, 중, 고 재학생이면 역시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두 가지로 할 수 있는데, 온라인 신청은 용인시 홈페이지와 지원금 신청 홈페이지에서 9일부터 5월 29일 18시까지 접수합니다. 오프라인 신청은 코로나19 위기와 선거 등을 고려해 4월 20일부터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접수할 예정입니다. 신청은 세대를 같이 하는 부모나 보호자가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신청 후 지급 대상자로 선정되면 문자로 알려드릴 것입니다.
돌봄 지원금 역시 코로나19 위기로 위축된 지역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 시행하는 만큼 7일 이내에 지급하려고 하는데, 시민 여러분들의 편의를 위해 아이페이 또는 현금으로 선택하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소상공인 기업인 여러분, 우리 시는 지역 소상공인을 살리기 위해 대규모 지역화폐를 발행하는 외에도 특례 보증이나 이자 차액 보전 등 다양한 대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19 확진 환자가 방문해 직접 피해를 본 업소에는 10일부터 29일까지 업소당 100만 원씩 현금으로 지급해 드릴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번 코로나19 위기로 우리 시 관내 중소기업이나 소상공인이 입은 손실은 그보다 훨씬 클 것입니다. 시에서는 추가적인 대책을 마련 중에 있으니 안심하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울러 현재 강력하게 추진 중인 착한 임대운동에 건물주, 점포주 여러분께 장기적 관점에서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108만 용인 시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언론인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시 직원이 코로나19에 감염되는 것을 막지 못한 데 대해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시는 추가 감염이 일어나지 않도록 다각적인 대책을 마련하는 한편 처인구청이 하루빨리 정상적인 행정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비록 작은 오점이 있었지만 여러분 모두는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가 코로나19를 억제하는 데 얼마나 큰 효과를 발휘하는지 지난 2주 동안 확실히 아셨을 것입니다. 세계 각국도 우리의 성과에 뜨거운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여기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이 기회에 코로나19를 안전히 물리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사회적 거리두기에 힘을 모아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특히 해외에서 입국하신 분들로 인해 감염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오늘 사실은 제가 메시지를 하나 받았는데 해외에서 오신 분들이 우리 댓글 하나하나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쓰시고 또 마음의 상처를 갖는 그런 분들도 있다 하는 것을 여기서 말씀을 드리면서 이들에게 상처가 되는 말씀은 자제해 주셨으면 합니다. 끝으로 용인시 모든 공직자는 지금보다도 더욱 철저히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고 용인 시민의 건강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박성진 님이 질문하신 내용인데요. 확진자가 발생한 처인구청을 하루 동안 폐쇄했는데 다음날 방문 시 감염 우려가 없는지. 지금 현재 직접적으로 접촉한 그 접촉자 29명은 전부 음성으로 가족들까지 포함해서 음성으로 지금 판정이 됐습니다. 물론 지금 우아래층에 있는 인원들까지를 일부 지금 진단을 하려고 하는데요. 현재까지는 이제 인원에 대한 것은 그렇고 건물에 대한 것은 완벽하게 소독을 하고 저희들이 환기를 시켰기 때문에 지금 우리 직원들이 그 과를 제외하고는 정상적인 업무를 지금 실시하고 있다. 그리고 그 과도 가급적 자택근무가 가능한 여건을 조성을 해서 여러분들이 민원이나 업무 수행에 크게 불편이 없으시도록 용인시는 최선을 다할 것이다 하는 말씀을 올립니다. 두 번째는 미디어 모연 박재영님께서 질문 주신 건데요. 초중고생 돌봄 지원금 신청은 재난기본소득과 별도로 신청해야 하나요? 예, 요것은 지금 이제 재난기본 지원금은 저희들이 재난기본소득은 경기도와 같이 함께 지금 입력을 시키기 때문에 경기도 홈페이지에 재난기본 경기도청 홈페이지에 이렇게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초, 중, 고등학생들의 지원금은 우리 용인시가 전국 지자체 중 유일하게 하는 도시이기 때문에 아마 우리 경기도시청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그것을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김보라님께서 말씀하신 건데요. 초중고 돌봄 지원금 대상의 기준은 무엇인지, 재학생만 가능한 건지 이 질문인데요. 우선 7세 이상 만 18세 미만 누구나 할 수 있는데요. 2002년 3월 1일부터 2013년 3월 31일 출생으로서 국비 아동 양육 돌봄 40만 원을 지급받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은 중복이 되기 때문에 그분들만 제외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그분들이 다 해당이 된다. 그 대신 이제 아동 보육수당을 받는 7세 미만은 전부 다 제외가 되겠죠.
보미님께서 질문하신 건데요. 용인시는 수급자를 소비 쿠폰 언제 지급하나요? 하여튼 수급자들 소비 쿠폰이 지금 4월 말 시군구에 지금 지급이 가능하다고 그러니까요. 수령 즉시 읍면동을 통해서 여러분께 배부를 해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저소득층 한시 생활자원 지역화폐이기 때문에 지급이 되면 그때 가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음. 예, 이동훈님, 예, 페이스북에 잘 오시는 분인데, 서울시는 유흥주점과 학원가에서 확진자가 발생, 용인시는 어떠한 예방 방법을 취할 예정인지 궁금합니다. 지금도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데 사실 어려운 것만은 사실입니다. 이것은 업체를 운영하시는 분들의 적극적이고 자발적인 협조가 대단히 필요하다 하는 말씀을 전제드리면서, 그러나 강력한 행정명령을 검토하고 있고 또 지금 행정지도를 계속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수영님 질문인데요. 재난지원금과 초중고 돌봄 쿠폰은 신청 후 바로 사용 가능한지요? 재난지원금은 아마 일단 하여튼 3, 4일 후면은 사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답변을 제가 드릴 수 있고요. 초중고 돌봄은 현금 또는 와이페이로 지급되기 때문에 와이페이는 4일 이내에 사용할 수 있다. 신청하신 뒤로. 그리고 현금은 이제 카드에 전부 다 저희들이 가지고 계시는 카드로 입금이 되기 때문에 바로 사용하실 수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김수경님 질문인데요. 휴업과 휴원했던 지원금은 없는 건가요? 이게 지금 이제 아마 국가시책이 아마 거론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국가시책이 거론이 되면 우리 학원을 포함해서 또 우리 또 어린이집이나 유치원들도 대단히 힘듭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를 포함해서 국가의 대책이 정리가 되면 그때 우리 용인시도 거기에 맞춰서 제2차 추경을 저희들이 요청할까 이렇게 계획하고 있습니다.
양미아님 질문인데요. 저번 장날에는 거리두기가 안 되던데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하여튼 우리 시장의 상인회하고 또 재래 시장에 오시는 민속시장에 오시는 분들하고 이렇게 소통을 했는데요. 참 아쉬운 점이 큽니다. 이건 철저하게 거리두기를 시행할 것을 그분들에게 강요를 하는데, 아마도 지난번 장이 열려서 우리 구청 직원들하고 시청 직원 또 상인회까지 나가서 마스크 착용 상태, 그 다음에 소독약 비치 상태, 이런 것들을 거리두기가 또 잘 이행이 되고 있는 건지 하는 것들을 지도를 했는데 옆에서 보시기에는 아마 만족을 못 하셨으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거는 상인회와 그 다음에 그쪽 전통시장에 오시는 분들에게 다시 한번 강력한 소통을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견신문 지용진님인데요. 재난소득 등의 신청에 있어 행정의 과부하가 염려되는데 이에 따른 유연한 피드백이란 융통성 있는 과정이 요구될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된 조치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주로 그래서 지금 과부하가 걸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신청은 대부분 다 온라인으로 지금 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선거가 종료 후에 오프라인으로 하실 분들은 이제 그때 날짜를 지금 이제 4인 가구부터 시작하니까 한 4부제 정도가 되겠네요. 이렇게 분산해서 지금 운용을 할 것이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이제 우리 돌봄 지원 부분도 과부하에 대비해서 지금 2부로 나눠서 지금 하도록 이렇게 지금 지침이 되어 있습니다. 2부를 지금 어떻게 나눴지? 5부로 나눴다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우리 지금 마스크 사는 거하고 비슷한 제도인데요. 그 5부제로 어제 토의 때는 2부가 얘기가 나왔는데 그걸 더 좀 분산하기 위해서 5부제로 이렇게 변경이 됐다고 합니다.
이뉴스 투데이 김승희님, 수원시는 해외발 감염자들을 위해 호텔과 협약을 체결해 가족 간 격리에 들어갔는데요. 용인시도 가족들 간 자가 격리할 수 있는 방안은 저희 용인시도 비슷하게 하고 있습니다. 외국에서 오신 분들은 일단은 공항에서부터 개별적으로 오시는 분들은 할 수 없고, 지금 대부분 단체로 버스로, 공항버스로 지정된 버스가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 여기 시민체육공원에 오면 거기서 이제 우리 공직자들이 보건소로 직통해서 진단을 받게 하고 있습니다. 꼭 그것을 원하지 않는 분들에 대해서는 자가로 이제 모시다 드리는데요. 그렇게 해서 이제 격리가 됐든 아니면 진단을 위해서 대기를 하든 간에 자가에서 철저하게 격리할 수 있는 분들은 최소한 화장실이 따로 있고 방이 독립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정도의 상황을 갖는다면 모르지만 저희들은 격리를 원칙으로 하고요. 그래서 그 의증자를 격리할 것이냐, 가족들이 거기 있고 의증자를 다른 별도의 장소로 격리할 것이냐 하는 것을 선택하게 되는데요. 지금 대부분 자가나 원룸 등에서 이렇게 격리를 하는 것으로 본인들이 결정을 하기 때문에 대부분 그렇게 하고 있고요. 만약 그 가족들이나 그 확진자가 격리자가 도저히 그 집에서 안 되겠다 하는 분들에 대해서는 저희들 모현에 있는 휴양림에 저희들이 시설이 있기 때문에 글로 지금 안내해서 모시고 있습니다. 또 숙박업소, 그러니까 가족들이 머무를 숙박업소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들이 여기 라마다 호텔을 포함해서 숙박업소하고 협조해서 라마다 호텔의 경우 지금 30%인데요. 나머지 또 큼지막한 모텔급 이런 부분들을 협조해서 30% 할인해주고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가장 좋은 것은 이제 숙박시설이 집 근처에 있으면 좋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가급적 가족들이 친지나 또 이런 분들을 집에 같이 귀가할 수 있는 여건이 되면 그쪽으로 안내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조안성님 질문인데요. 확진자 방문 피해 업소 지원과 관련해서 피해 업소 기준은 무엇인지, 타 지역 확진자 방문 업소도 지원을 하는지요? 확진자 방문으로 동선에서 나와가지고 그 업소가 됐든 어느 장소가 됐든 폐쇄를 해서 1일 동안 크로스한대. 거기에 대한 보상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것들이 확실히 돼 있는 업소에 대해서는 다 해드린다. 그리고 타 지역에서 오신 분들은 그 지역에 있는 그 지역에서 그러니까 해당 지역에서 해주기 때문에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타 지역에서 오신 분인데 그 부분에 용인시에 위치하고 있다 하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애매합니다. 그러나 요거는 한번 검토를 해서 가장 합리적인 방법으로 또 업소 중심으로 이렇게 판단해서 조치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또 없어요? 네, 뭐 추가적으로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페이스북에 들어오셔서 추가 질문해 주시면 답변을 좀 드릴 것이고요. 하여튼 뭐 여러 가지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고 거리두기 운동 이거 정말 우리 언론이나 우리 공직자 모두가 이렇게 시민들께 홍보하고 또 독려해서 거리두기를 철저하게 지켜주시고요. 이번에 우리 공무원도 마스크를 철저하게 잘 했기 때문에 그래도 뭐 식사를 같이 하고 인접 바로 옆에 앉은 인원하고도 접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분들이 음성 나오는 것으로 보면 마스크 착용이 대단히 중요하고 거리두기가 대단히 중요하다 하는 말씀을 올립니다. 네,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